에스디생명공학은 종합 헬스 및 뷰티 중견기업으로 화장품과 건강기능식품 제조 및 판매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2017년 코스닥에 상장한 이후 사업 다각화에 나서고 있습니다. 에스디생명공학의 주가가 최근 급등했습니다. 그동안 화장품 관련주가 전반적인 하락세를 보였지만 기술 경쟁력 강화를 통한 경쟁력 확보가 투자자의 관심을 끌었는데요. 에스디생명공학의 주가는 지난 9월 1일 유상증가 이후 첫 거래일 기준 2580원을 기록하고 등락을 거듭하면서도 우상향 곡선을 유지했는데요. 그동안 급등세에 따른 피로감으로 인해 13일 종가 기준 3445원으로 전일 대비 소폭 하락했지만 14일 3520원으로 주가 상승 전환을 보였습니다. 에스디생명공학의 주가 상승은 기술 경쟁력 및 사업 강화 등의 영향을 받은 것으로 보입니다. 에스디생명공학은 스피루리나 팜스와 건강식품 소재 공동 연구개발 및 제조와 관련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스피루리나 팜스는 건강식품, 화장품 원료를 공급하고 있는 곳으로 업무 협약을 바탕으로 건강기능식품 천연 원료 개발, 천연 화장품 소재 의약품 신소재 등 제조기술 활용 제품 공급 역량 확대 등에 협력할 예정입니다. 기술 경쟁력 확대를 위한 연구개발과 뛰어난 기술 특허 취득도 에스디생명공학의 주가 상승을 이끄는 원동력으로 작용하고 있는데요. 에스디생명공학은 수년 전부터 건강식품 제조와 판매를 위해 연구개발에 투자해왔고 식품 소재 특허 등록 및 출원 13건도 이미 보유하고 있습니다. 지난 6월 초 자체 기술로 생산한 효소 처리 크릴 오일이 미국 식품의약국으로부터 GRAS 인증을 받았고, 최근에는 무궁화 추출물을 유효 성분으로 포함하는 간 건강 개선 및 보조용 조성물과 효소 처리 크릴 오일 추출물을 유효 성분으로 포함하는 항염증, 피부주름 개선, 보습 및 피부재생 촉진용 조성물에 대한 특허도 취득했습니다. 증권가는 에스디생명공학에 대한 목표 주가와 투자 의견은 제시하고 있지 않습니다. 바이오 관련 주식의 특성상 변동성이 크고 실적 관련 기대감을 수치화하기 어렵다는 게 그 이유인데요. 증권가 한 관계자는 에스디생명공학과 관련해 현재 상황에서 투자 의견을 내놓긴 쉽지 않은 게 사실이라면서도 최근 한 달 사이 주가가 급등하고 있고 다양한 분야의 특허 획득 등을 기술 경쟁력 확대에 사용하고 있는 것은 주가에 분명 긍정적인 요소라고 분석했습니다. 이어 건강기능식품 시장 규모가 커지고 있는 점도 주가 상승을 위한 시너지 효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며 장기 접근보단 실적 확인을 통해 대응할 수 있는 단기, 중기 접근이 유효해 보인다고 진단했습니다.